자, 선수 양귀마로 해보겠습니다. 선수 양귀마 대 후수 원앙마. 자, 저는 그러면 먼저 찾기를 열겠습니다. 자, 중앙졸이 걸렸는데 중앙졸을 주고 가볼게요. 먼저 면포 놓고, 먹질 않죠. 만약에 상대가 중앙졸 먹으면 기물이 빨리 나가서 좀 공격적으로 돌려 했었는데, 그래도 먹지 않네요, 상대가. 중앙졸 주고 기물이 빠르게 나가는 그런 장기를 두려고 했는데 일단 차가 나가고, 자, 오른쪽 차가 나가서 이제 왼쪽을 공략하겠다, 약간 이런 뜻이 담겨 있고, 자, 병을 올리셨네요, 미리. 자, 물론 여기서도 제가 왼쪽 상 나가서 공격적으로 돌 수도 있는데 지금 여전히 걸려있죠, 포한테 졸이. 자, 이번엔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왼쪽으로 당겨서 올리는 수도 있긴 한데 올리게 되면 찾길이 막히니까 아무래도 그냥 옆으로 가서 제 진출한 차의 활로는 열어놓은 상태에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고, 병을 또 올리셨어요, 상대가. 자, 여기서 과감하게 상으로 병을 치고 갈지 아니면 상으로 치고 나서 뒷수가 있으면 좋은데 크게 뒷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졸병대 싸움을 걸겠습니다. 일단 병으로 먹어주면은 차가 병 먹으면서 세 번째 줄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는 아무래도 병을 우측으로 해서 피하지 않을까요? 안으로 당기면서 느낌적으로 한에서 줄병대를 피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먹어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초차가 세 번째 줄을 잡게 되니까 아마 안쪽으로 모으지 않을까. 그냥 먹어주시네요. 먹어주면 이제 제가 세 번째 줄을 잡을 수 있으니까 마가 걸렸죠, 선수로. 이렇게 되면 초에서 의도한 대로 되기 때문에 다 마가 나왔네요, 상대는.
마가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 왼쪽에 포다리도 끊기거든요. 상대가 왼쪽 포다리도 끊기게 되는데 일단 장군을 먼저 불러서 자, 공을 내릴지 아니면 살을 올려서 막을지. 자, 살을 올리셨네요. 공 내리면 아무래도 제 차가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게 좀 부담이신 것 같아서 그게 부담돼서 아무래도 사로 막으신 것 같고, 일단 차장을 친 이유가 상머리를 좀 눌러 놓겠다 그런 의도가 있고, 자, 여기서 고민인데 2번 조를 밀어서 말을 쫓진 않겠습니다. 당장 귀마 올리고 쫓아봐야 마가 또 좌측 앞으로 뜨면서 혹시라도 들어오고 하면은 좀 곤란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말을 섣불리 쫓기보다는 좀 형태를 갖추는 게 더 낫다고 봐서, 그리고 조를 밀게 되면은 뒤가 비니까 차가 한 칸 올라서서 일단 대응을 해주고, 자, 마가 나왔네요. 마가 나와서 다음 수로 뭐 우측 앞으로 뜨겠다 이런 건가요? 우측 앞으로 떠서 졸 거는 거는 뒤에서 상이 지켜주니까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지만, 자, 그러면 왼쪽 차를 한번 세 번째 줄 가보겠습니다. 1번 조를 주고 그냥 포기하고 가볼게요. 왜냐면 계속 이렇게 차가 첫 번째 줄 잡고 있어도 졸이 묶여있기 때문에 계속 졸과 차가 묶여 있어서 이렇게 되면 상대 상을 잡을 수가 있겠죠. 상을 잡을 수가 있을 것 같고, 졸 상대라서 점수도 초에서 더 득을 보게 되죠. 1점. 그리고 세 번째 줄을 양차가 다 잡았기 때문에 병을 열어서, 자, 혹시라도 상대가 차장을 치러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한번 받아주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차장 치면 제가 살을 올려야 되는데 국 내리면 차가, 국 내려도 되긴 되네요. 지금 줄 차서 있기 때문에. 자, 그래도 일단은 국 내려서 먼저 수비를 해놓고 가겠습니다. 차대가 돼버리면 제 줄 차선 게 효과가 좀 떨어지니까.
그냥 장을 못 치게 먼저 공이 내려가서 대응을 해주고, 상달라. 자, 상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차로 지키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자, 차가 어디로 가서 지킬지 한 칸 내려가서 지킬 수도 있고 한 칸 왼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세 번째 줄을 유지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한 칸 뒤로 빠져서 이렇게 가야 계속 세 번째 줄을 양차가 잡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모양으로 한번 지켜보고, 상대가 저 자리 좋네요. 지금 제 5선으로 와서 졸 같은 거 못 밀게끔 하겠다는 것도 있고, 아무래도 상대 차가 반대로 넘겠다는 그런 의도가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 올려서 한번 막아볼 건데, 자, 지금 만약에 차로 졸을 먹게 되면 상장에 차가 잡히게 되죠. 양거리수 때문에, 양거리라기보다는 장군 플러스 상대차 걸기, 그게 동시에 나오기 때문에, 네, 상대는 지금 차로 졸을 먹었다가는 상장에 차가 걸리는 거를 조심해야겠죠. 이렇게 올려주는 이유가 상대 차가 반대로 넘지 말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넘으면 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아, 차가 그 자리요. 자, 결국에는 상대가 상 걸고 있던 차가 다시 뒤로 빠졌죠. 지금도 어차피 차가 졸을 먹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 상장이 나와서, 자, 그러면 지금 제 차가 한번 들어가 볼까 생각 중인데 상대 진영으로. 자, 가봅시다. 일단 진출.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잘못하면 차가 갇힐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은 공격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차가 저 자리 들어가서 살을 묶어 놓는 거죠.
포달라. 지금 차로 포 먹겠다는 거니까. 자, 이거는 사를 닫아서 포다리 두 개로 만들면 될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지금 제 면포가 못 뜨니까 상대가 저 자리를 온 건데, 자, 그러면 일단은 닫겠습니다. 닫아서 이제는 면포가 뜰 수 있죠. 두 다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포를 지켜주는 거고, 면포로 지금 왼쪽 포를 지켜주는 거죠. 마가 빠지면서 다시 상대 차로 포 달라. 면포 또 못 되니까. 자, 여기서 그러면 궁을 한번 틀어볼까요? 궁 틀고, 궁 틀면은 이제 면포가 자유롭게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긴 한데, 자, 틀어봅시다. 틀면은 이제 포끼리 지켜지죠. 자, 지금도 여전히 상장이 살아있기 때문에 상대 차로 조를 먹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차가 그 자리를 왔는데 뭐 나중에 상 달라고 갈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상이 들어가면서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지금 왜냐면 막길이 지금 말을 지켜주고 있었는데 상대가 상이 들어가면서 마멱을 막으니까 차한테 상대의 마가 걸렸거든요. 그렇죠. 만약에 상대 차가 제 상 달라고 이렇게 오면은 면포 뒤로 뒤집어서 막을 수도 있으니까, 다음 왼쪽 신경 쓰기, 제 진영 기물 신경 쓰기보다는 먼저 한번 발빠르게 공격을 가보겠습니다. 자, 포를 넘긴다면, 여기서도 고민이네요. 지금 말을 먹어도 되고, 아니면 제 왼쪽 포가 상대방 2선으로 이렇게 넘는 수가 있긴 한데, 자, 말을 먹거나 제 왼쪽 포를 상대방 이선으로 넣거나 그건데, 자, 간결하게 그냥 말을 먹겠습니다. 네, 간결하게 먹고, 그렇죠. 상대는 그 자리 올 것 같았는데 제가 원래는 면포 뒤집어서 막으려고 했는데 그냥 지금 공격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냥 포장 치고 이러면 이제 수가 나지 않았을까 예상되어지는데 느낌상 수가 날 것 같습니다. 지금 대기물이 많아서 이렇게 되면 차로 포를 먹으면 공짜거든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공짜가 되고 궁으로 차 먹으면은 차장의 외통이니까, 뒤에 차로 외통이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번 판 검토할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선수 연기마 대 호수 원앙마의 대국이었는데 상대가 포로 중앙줄 걸었을 때 중앙줄을 주고 초반에 기물이 빠르게 나가는 그런 수를 둬봤는데 상대가 먹어주진 않았습니다. 중앙조를. 네, 이렇게 저는 빨리 기물이 나가고 이번에는 살려봤어요. 조를. 이 조를 살리지 않고 계속 나가서 갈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은 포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약간 난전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이쪽 조를 살리고 갔습니다. 올렸을 때 졸병대 싸움을 걸었는데 상대가 이렇게 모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먹어주니까 초에서 초차가 세 번째 줄 잡게 되고 나왔을 때 일단 차장을 먼저 풀으면서 상머리 눌렀습니다. 사로 막으셨고 궁 내리면은 아무래도 요런 자리 끼우는 게 좀 부담이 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으면 얘가 잡히고 이렇게 마 살리면은 마랑 상 살리면은 병 잡히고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어서 상대는 사로 막으신 것 같고 자, 차 한 칸 올리고 제가 일부러 1번 줄 주고 초차가 세 번째 줄 잡았습니다. 이렇게 먹고 그냥 교환하겠다. 상졸대라서 점수로도 더 득을 보게 되죠. 초에서 1점. 공을 미리 내렸고요. 물론 이렇게 올릴 수도 있긴 합니다. 차장 쳤을 때 이제 상길 만들어서 이렇게 차장 못 치게 하는 수도 있는데 저는 우선 먼저 공을 내렸고요. 차장 못 치게 상 지켜주고, 요 자리 온 게 상대 차가 왼쪽으로 돌겠다 이런 뜻이 강할 것 같아서 조를 올렸거든요. 이거는 만약에 먹어준다면 상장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상장에 상장 막을 때 차가 잡히는 그림이라서 상대가 먹지는 못하고요. 조를 좀 강력하게 차를 넣어봤습니다. 네, 이 자리 왔는데 다른 거 두면 이거 먹겠다는 거죠. 포가 못 되니까 포장이라서. 그래서 살을 닫아서 다리를 두 개로 만들어주고, 이것도 뭐 맞빠지면서 딴 거 두면은 먹겠다. 포가 못 되니까 포장이라서. 그래서 공 틀어놓고 여기 빠졌을 때 상을 넣었어요. 상 넣으면서 이제 원래는 상을 넣었을 때 이쪽 마가 이 말을 지켜주고 있었는데 상 넣으면서 그 지켜주는 게 없어져서 좀 막기가 까다로워졌죠. 요렇게 막으면 여기가 이제 외통이고 마가 나올 수 있긴 한데 끼웠을 때 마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마가 나왔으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당장은. 그러면 이렇게 포 달라고 가면은 이렇게 줄 쳐서 오는 걸 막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대가 조금 막기가 힘들어 보이네요. 넘겨서 마로 살을 지키는 수가 있기는 한데, 이거 그냥 공짜네요. 이렇게 되면 포가 공짜가 되는 수도 있고 해서 상대가 실전에서는 말을 그냥 주고 포를 넘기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마가 공짜가 되고, 여기서도 이제 바로 포가 넘을지 아니면 실전처럼 말을 먹을지 고민이었는데, 이렇게 가더라도 상대가 막기가 힘들 것 같아요. 뒤로 묶으면은 상으로 잡는 수가 있고, 네, 느낌상 딱 막기 힘들어 보이죠, 판에서. 네, 실전에서는 말을 먹고 포장이 선수니까 포장 쳤을 때 사실 여기서 막기가 힘들죠, 상대가. 왜냐면 궁이 지금 1선으로 못 내려가고 차가 있으니까 옆으로는 포장 때문에 못 가니까 지금 궁이 세 군데 못 가죠. 그래서 갈 수 있는 자리가 만약에 궁이 피한다면 이 자리밖에 없는데 차장의 외통이고요. 바로 외통이고 이거는. 그래서 상대는 실전처럼 살을 내려서 막았는데, 살을 내려서 막으면 이게 공짜가 되죠. 포 먹으면서 차장이니까 만약에 차장을 이렇게 막으면 차 먹으면서 막으면 외통이고, 반대쪽 차가 사 먹으면서 외통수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상대가 그거를 알고 만약에 차를 먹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려도 외통이고요. 차장에 옆으로 가도, 옆으로 가면 이렇게 외통이죠. 상 때문에 궁으로 차 못 먹으니까, 상 때문에 궁으로 차 못 먹어서 외통이고, 여기서 이제 천궁을 하더라도 이렇게 대각선 장군의 외통이고 좀 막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자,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차장을 치니까 상대가 막기 힘들다고 봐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